주님 평화. 네, 오늘도 부득이 안전운전 중에 영상을 찍게 된 점 이해 바랍니다. 네, 요즘 너무 바빠요. 그래서 이렇게 됐습니다. 여러분, 어렸을 때 밖에서 뛰어놀다 들어오거나 학교 갔다 오면 학교 다녀왔습니다 이러면 엄마가 아 그래 손 씻고 밥 먹어 이런 말 하시죠. 손을 씻으라고 합니다. 물론 이제 밖에서 이제 더러운 것들을 많이 묻히고 왔을 수도 있고 지지를 만지고 왔을 수도 있으니까 음식 먹기 전에, 물론 요즘은 <clears throat> 당연히 숟갈 젓갈을 쓰지만 손으로 집어 먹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손을 깨끗이 청결하게 씻고 밥 먹는 것이 위생적이라는 사고방식이 있으니까 의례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근데 여기서 잠깐 번외로 말씀드리자면, 근데 음식을 먹을 때 음식 입안에 들어가잖아요. 그러면은 입도 청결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입 닦고 음식을 먹어야 되잖아요. 원래 깨끗한 입으로 먹어야 되니까. 근데 보통은 음식을 먹고 이를 닦으라고 하죠. 예, 그건 좀 아이러니합니다. <laughs> 예, 아무튼 손을 씻는 것은 청결의 의미예요. 물론 청결의 의미고 또 위생적인 부분도 있고요. 그래서 그건 어찌 보면 당연한 겁니다. 오늘 복음에 나오는 그런 율법들, 밥 먹기 전에 손 씻고, 뭐 밖에 나갔다 오면 발 씻고, 그릇도 씻고, 어떻게 당연한 거잖아요. 청결을 위한 거고 위생을 위한 거. 근데 그것을 예수님께서 지적을 하고 계세요. 무엇 때문에 지적을 하고 계실까? 그게 형식이 되었기 때문이죠. 청결하게 손 씻는 것, 깨끗하게 손 씻는 것, 만약에 그것이 그저 우리가 해야 될 어떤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내가 손을 대충 씻으면 엄마가 잔소리를 하겠죠. 야, 손 비누칠해서 꼼꼼하게 씻어야지 그게 뭐야? 그리고 끝이 날 겁니다. 근데 이것이 법이 된다면 손을 안 씻게 되면 뭐 5천만 원 이하의 벌금과 징역 3년에 처한다. 이런다면 사람들이 기쁜 마음으로 씻는 것이 아니라 어때요? 두려운 마음으로 씻기 시작하겠죠. 지켜야 되니까. 그런데 그것이 이어지게 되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그 본질인 청결은 사라지고 위생은 사라지고 씻는다는 형식만 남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충 손 물 묻혀서 이렇게 씻어도 씻은 거예요. 사실 우리 제대에서 미사할 때 보면 사제들 손가락 이렇게 해서 여기 손가락만 씻잖아요. <laughs> 제대로라면 진짜 비누칠 깨끗해서 씻어야지. 그게 맞겠죠. 하지만 형식이잖아요. 그거 손을 깨끗이 씻는다는 의미. 손가락만 여기 성체를 만지는 게 세 손가락이니까 이것만 씻거든요. 그런 거죠. 어떤 분은 근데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씻기도 합니다만, 예, 형식만 남았을 때 본질이 사라집니다. 뭐 이런 이야기는 많이 드렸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결국 그 부분을 얘기한 거예요. 율법이 사람을 위해 있는 것이지 사람이 율법을 위해 있는 것은 아니다. 사실 신학교 다닐 때도 제가 이제 3학년인가 4학년 때 렉토리란 걸 했어요. 그러니까 성물도 할 때 그 음을 맞춰주는 역할을 해요. 선창을 해서. 그걸 했는데 보통 솔 음을 맞춥니다. 그래서 연습을 부단히 합니다. 그리고 아침에는 조금 목소리 내기 힘드니까 파음을 내요. 그래서 주여 뭐 이런 소리를 내는 겁니다. 제 입 지우를 열어주소서 이렇게 음을 맞춰주면 신학생들이 다 따라합니다. 근데 이게 공동체가 전체로 바치다 보면요, 절대로 음이 올라가는 법은 없어요. 유지되는 법도 없습니다. 100% 떨어집니다. 떨어지다 보면 거의 시편이 길면 거의 두 음이 떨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주여 했는데 마지막에 제 입술을 열어주소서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 그러면 이제 전례반장이 땅땅 칩니다. 그러면은 다시 선창자가 음을 맞춰서 또 해요. 끊임없이 그걸 반복하는데요. 즉 그걸 하면서 스트레스 받는 사람들이 한둘이 아닙니다. 왜? 사람마다 성향이 있잖아요. 어떤 사람은 음을 정확하게 맞추는 것에 꽂혀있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자기가 원하는 소리를 그대로 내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다른 사람하고 상관없이. 어떤 사람은 그냥 무조건 편하게 낮게 부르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냥 그 기도의 흐름에 따라 떨어지면 떨어진 대로, 하지만 다시 높이면 높인 대로 흐름에 따라 가면서 함께 공동체가 바치는 것이 목적이고 함께 목소리를 내는 게 목적이니까, 하모니를 이루는 게 목적이니까 그 흐름에 따라 바치면서 또 올리고 하면서 그런 노력, 공동의 노력이 있으면 문제되지가 않아요. 그러나 내 귀에 듣기 싫고 내 성향에 맞지 않을 때 이제 거기서부터 문제가 생기는 거죠. 기도가 안 돼요. 화딱지가 나는 거야. 왜 음을 이따구로 내냐부터 시작해서 왜 이걸 이런 식으로 해야 되냐. 그러면서 갈등이 일어나고 다툼이 일어나고 서로에 대한 지적질이 일어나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됐을 때 그 사람에게는 기도의 본질인 공동체성, 하모니성 의미가 없죠. 본질은 사라지고 형식과 원칙만 남은 거예요. 무조건 솔음으로 하랬잖아. 무조건 파음으로 하랬잖아. 왜 딴소리네. 박자도 비슷하죠. 무조건 이 운율 박자 이것도 다 연습하거든요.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쉬고 이런 게 다 연습이 돼 있어요. 그리고 전례할 때도 인사가 하거나 이런 거 할 때도 하나 둘 셋 둘 둘 셋 뭐 발을 맞춘다던가 이런 걸 다 하거든요. 이 형식에 맞추다 보면 미사가 내가 미사를 봉헌하는 건지 그냥 어떤 예식을 치르는 건지 모를 때가 많아요. 물론 보시는 분들, 미사에 참여하신 분들이야 거룩하게 보겠지만 복사를 쓰고 있는 사람들은 그런 느낌을 못 받습니다. 미사를 봉헌하는 것 같지가 않아요. 전혀. 신경을 써야 되거든요. 틀리면 제시.
다시 또 벌로 해야 교정벌을 받으니까. 그러면 이것이 과연 진짜 올바른 전례냐? 그 부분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족한 사람이 있다면 부족한 대로 사랑으로 돌봐주는 것, 이런 것까지 포함해서 공동체가 하나의 소속을, 사랑을 이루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것이 부족하고 형식과 원칙으로 무장할 때 그 공동체는 더 이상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머물 수 없는, 성령께서 머물 수 없는, 협조자이신 성령께서 함께할 수 없는 그런 공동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저의 입장으로 얘기를 했지만 이제 여러분들도 아마 본당이나 밖에서 어떤 모임이나 단체가 있을 거예요. 뭐 사모임이야 뭐 그런 원칙이나 형식이 필요 없겠죠. 그렇지만 사회적인 모임 아니면 뭐 공적인 모임이 있다면 거기에는 분명히 필연적으로 규례, 뭐 규칙, 어떤 함께 지켜야 될 법들이 존재하게 됩니다. 규정들이. 그게 근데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분명히 처음에는 함께 모여서 논의해서 만든단 말이에요. 왜? 서로가 서로에게 맞춰주고 함께 잘 하기 위해서, 그 단체를 잘 꾸리기 위해서 서로가 조금씩 양보하면서 원칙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 가보십시오. 시간이 지날수록 그 공동의 노력은 사라지고 법만 남아요. 그래서 그것을 활용해서 누군가를 단죄하고 공동체가 분열되고 하는 일들이 벌어지죠. 그러니 우리들이 늘 피정 혹은 성찰, 회개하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바로 잃어버렸던 본질과 원래 근본 정신을 다시금 떠올리고 그 마음으로 다시 출발하는 것. 그걸 위해서 우리가 그런 거 하는 거거든요. 그렇게 봤을 때 여러분들 우리의 삶을 좀 돌이켜 보셨으면 좋겠어요. 분명히 하느님이 우리를 이 세상에 낳았을 때는 하느님의 목적이 있었어요. 이 세상을 통해서 하늘 나라에 갈 수 있는 자격을 얻고 이 세상의 삶의 수련을 통해 그리고 가치를 하느님이 나를 이 세상에 보낸 그 의미와 가치를 살아가고 결국 하느님 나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우리 삶의 목적이고 근본 정신이라면 우리는 지금 얼마나 위반되어 살고 있는지, 하느님 나라로 가기 위해 필요한 세상인데 그것이 원칙이 되고 법이 돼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기능적인 방법들만 점점 쌓여가고 하느님을 찬양하라고 하느님과 함께하며 하느님과 마치 벗이 되어 또 가족을 이루어 하느님과 친교를 이루라고 하는 기도들이 기복적으로 흐르고 미신적으로 흐르는 이 세상의 원칙에 따라가다 보니 그러한 흐름을 다시 되돌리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중요한 회개와 성찰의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삶의 본질을 되찾는 것, 이 세상 삶을 형식, 세상의 형식과 원칙대로 그 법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법에 따라 사랑하며 나누며 용서하며 살아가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본질을 살아갑시다. 주님 평화.